안녕하십니까. 프라임에듀 학원입니다. 오늘은 신갈고등학교 일 학년 영어 문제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신갈고는 다른 동백 지역에 있는 혹은 용인 지역에 있는 학교하고 문제 형태가 아주 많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 동백 지역에 있는 학교는 이 지문을 부분 부분 변형을 하셔서 난이도를 높이시던가 아니면 같은 내용의 다른 지문을 변형하셔서 난이도를 높이세요. 그러니까 이 그 작업이 이제 되게 쉽지는 않습니다. 뭐 인터넷에서 원문도 따와야 되고 이거를 이제 세세하게 문법적으로나 어휘적으로 이렇게 고치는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작업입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제 문제를 계속 만들고 있는데 이 한 장 정도 하는데 한 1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신갈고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전혀 없습니다. 배운 데에서는 전혀 변형을 하지 않으세요. 대신에 신갈고는 어 이제 변형을 하시는데 그냥 시험 범위가 아닌 전혀 다른 외부 지문, 이제 보통 모의고사 같은 데서 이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요게 이제 출제된 시험 문제인데 그냥 아예 시험 범위가 아닌 것에서 문제를 따와서 출제를 하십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의 기본적인 어, 그 모의고사 실력을 이제 물어보는 거겠죠. 예, 그래서 이제 변형되는 것도 이제 따로따로 공부해야 되는 것보다는 평소에 모의고사를 같이 공부를 하시는 게 신갈고에서 고득점을 받는 이제 비결입니다. 대신에 이 시험 범위 안에서는 난이도를 어떻게 높이시냐면은 이 어법을 갖다가 어렵게 내십니다. 그러니까 수능하고 좀 거리가 멀게 하는 거죠. 수능 어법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어라든지 한두 단어에 밑줄 쳐놓고 이 중에서 그냥 옳지 않은 거 골라라. 이게 표준인데, 이제 신갈고 같은 경우에는 문장 전체에다 밑줄 쳐서 첫 번째로 난이도를 높이시고, 두 번째는 이제 옳지 않은 개수를 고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중에서 뭐가 틀리는지 모르게 해서 난이도를 굉장히 많이 높이세요. 그러니까 이 지문 전체를 거의 다 좀 빡빡하게 외워야지 풀 수 있는 시험 문제를 많이 내십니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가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사 번이 그렇고요. 그 다음에 예, 칠 번이 그렇습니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칠 번도 전부 다 예, 문맥상이나 어법상 맞지 않은 거를 다 고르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의 다 외워야 되는 학생들한테 어, 간접적으로 암기를 강요하는 시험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수능하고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 제가 볼 때 그렇게 좋은 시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예, 이런 것도 마찬가지죠. 예, 그러니까 어법을 어렵게 하셔가지고 예, 학생들이 좀 많이 틀리게 할 수 있게 그렇게 문제를 내십니다. 그래서 신갈고 일 등급이 팔십 점대 초중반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이제 맞을 수 있으면은 일 등급이 되는 거고, 이런 문제에서 틀리면은 이제 등급이 내려가는 거겠죠. 예, 그래서 신갈고에서 시험을 잘 보려면은 이 어법을 좀 세세하게 틀린 부분을 어, 잘 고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키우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 평소 모의고사 실력을 키우셔서 이런 모의고사 형태의 어, 것을 잘 맞아야지 고득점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예, 이상 프라임에듀 학원이었습니다.